이게 벌써 칠월 중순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삼복더위가 이제 시작이 됐죠. 저는 오늘 충북, 충북 옥천 현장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이곳은 외벽이 보시는 것처럼 인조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한 삼십 년 가까이 된 건물인데 지금 인조석이 그나마 좀 양호하게 잘 붙어 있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어, 균열 그리고 박리가 좀 되다 보니까 내부로 지금 누수가 많이 되고 있고요. 또 보기에도 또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인조석이다 보니까 타일이나 이런 것보다 크기도 크고 무겁다 보니까요. 이제 탈락이 진행이 되면 뭐 바로 밑에가 인도다 보니까 굉장히 인명 손실이나 뭐 차량 손괴 등이 많이 발생될 수 있겠죠. 이것도 제가 한번 멋지게 리모델링 해드리고, 그래서 기능은 좀 업시키고요. 또 외관적으로도 기능이 있는 고급스러운 가성비 좋은 저희 외단열 시스템으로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저희 준불연제, 준불연 단열재 오십 밀리미터로 지금 단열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드하고, 어, 파우더하고 함께 혼합해줘서 아주 기밀하게 이렇게 작업들 해줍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우레탄 폼도 함께 같이 충진을 해서 작업을 해주기 때문에 요즘은, 어, 단열재 탈락이나 이런 걱정은 좀 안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준불연 단열재, 준불연 단열재는 이렇게 이제 토치버너로 구웠을 때 불이 직접 닿는 곳만 이렇게 연소가 되는데요. 더 이상 인화되진 않죠. 예, 불이 직접 닿는 곳만 이렇게 타 들어가지만 번지지가 않습니다. 예, 준불연 단열재의 특성입니다. 예, 아무리 이렇게 불을 직접 갖다 대도, 어, 닿는 곳은 이렇게 녹아내리지만 번지지 않는.
이곳은 지금 계단실이 아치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단열 작업이 손이 많이 갔습니다. 저희 단열 부착하고 유리섬유 메쉬 함침한 이후에 지금 앵커 칼브록 타정 작업 해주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단열재 부착하고 바로 칼브록 타정하는 게 아니고요. 유리섬유 메쉬 함침한 이후에 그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칼브록을 타정해줘야 내구성이 더 좋고 단단하게 잘 부착이 되겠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위에다가 저희 한 번 더 수지 미장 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씩 보이는 메쉬망도 한 번씩 더 덮어주면 안 보이고 더 단단해지겠죠. 인조석 외벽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제 좀 아주 평평한 평활한 벽체가 돼서 보기에 좀 깔끔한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기능적으로 보강이 되고 또 외단열 해주면 요즘에 지금 이십오 년도에 뭐 어우 백십 몇 년 만에 굉장히 덥다고 합니다. 사상 최고 기온으로 지금 올라갔는데 뭐 앞으로 지구가 온난화 그리고 뭐 열대성 기후로 우리나라도 이렇게 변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단열 그러면은 동절기에 흔히 뭐 추워가지고 단열 작업한다라고 보통 생각하실 텐데요. 저도 뭐 아파트 살고 있지만 요즘 뭐 에어컨 켜지 않고는 거의 잠 못 자는데 뭐 에어컨 끄고 나면 바로 더워져서요. 어, 외부 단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단열 작업 해 놓으시고 나면 특히나 여름에 에어컨 조금씩만 가동해도 어, 냉기가 잘 유지가 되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저 비가 많이 와서요. 예, 비가 이제 다 그치고 장마도 완전히 끝나서 저희 이것도 마감이 다 됐습니다. 바탕면 정리하고 어 이제 내일은 삼, 사 층은 좀 짙은 문경석 톤으로 지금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비계 해체 중인데 어 굉장히 마감도 예쁘게 잘 나왔고 또 특히나 이곳은 아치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작업하는데 좀 사실 애 좀 먹었습니다.
이렇게 공사 해놓고 나니까 오히려 계단실 창이 예, 좀, 좀 지저분합니다. 뭐 그래도 기능적으로는 문제는 없으니까요. 차후에 뭐 이 계단실 창 하이샤시로 좀 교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지만 아우, 팔뚝이 뭐 굉장히 뜨겁네요. 뜨거워. 뜨겁다 못해 막, 막 이글이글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희 아주 면도 매끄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저희는 이제 이 중도재라고 할 수 있는 볼륨재를 좀 저희가 시공을 많이 넉넉하게 뿌려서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돌 질감이 아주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저희 노블스톤 궁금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제가 잘 상담해 드리고요. 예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하자 없이 어, 에프엠 시공으로 또 가성비 좋게 시공 잘 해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전화 주십시오. 이제 창호가 좀 옥에 티가 됐죠. 예, 창호도 뭐 여유 생기시면 교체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화 주십시오.